<laughs> 아, 왜 거기 앉아서 숙제를 하는 거야. 오케이. 완성했다. 아들. 아빠가 협탁을 만들었어요. 뛰어남 협탁이에요. 어? 우리 아들 일어났네? 여기다가 그 스탠드 이런 건 못 만드니까 그런 거는 돈 주고 사는 걸로 하고. 탁상용, 조명. 자, 조명 중에 뭔가 나쁜 꿈을 다 걸러내 줄 것만 같은 그런, 어우, 이거는 뭐지? 축제용 캔들? 이거 어때? 마법의 나뭇가지 플로어 램프가 너의 악몽을 다 흡수할 거란다. 자, 이거 괜찮네. 됐다.
Kasoma Balanila. Ah. Bisaka.
기분이 어때? 놀고 싶대요, 이도가.
Ha-ba-da-ba-ba.
이도가 그러면은, 갖고 놀아. 장난감. 촉수 달린 톰, 트리케라톱스 테레사. 이거 갖고 놀아라. 자, <laughs> 변기도 팔게요. 아유, 재미가 낮아서 슬퍼, 애가.
Kasoma Balanila.
응? 싫어? 어, 싫다는데? 어떡해. <laughs> 그래, 티비 봐, 티비. 야, 티비가 제일 재밌지? 한밤의 대학살? 아니면 꼭 그런 걸 봐야 하는 거니? <laughs> 이도야.
Oh, Yamanorm.
아이, 뭐, 어? 못 볼 건 없는데, 조금 제목이, 아이고, 아픈데, 애가?
Arb. Oh,
제목이 좀 자극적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오렌지 주스. <laughs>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자, 우리 집사분 어디 계시죠?
Wadisa.
저기요. 퇴근하셨나? 아니, 집사분은 퇴근하시지 않을 텐데. 아, 여기 계시네, 여기. 우리 밥 좀 부탁드릴게요. 추가 업무 할당, 가족 식사 준비하기.
Sepoya yo.
뭐야? 이게 원래 이렇게 색깔이 있었나요? 뭐지? 원래 색깔이 이렇게 뭔가 <laughs> 하늘색으로 약간 테두리가 되어 있네요. 먹을 거 여기 있긴 하네. 그 누구야? 이도야? 요거 좀 먹을래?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좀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어.
이리 와. 그거 좀 먹고 있어. 도희는 학교에 갔고, 우리가 그러면은 집사분까지 포함해서 6명이 사는 거네요. 그러면 의자가 필요하시나요? 바로 제작 들어갑니다. 자, 가구 제작하기, 식탁 의자. 도님의 바이올린 레벨을 5레벨. 조금만 있으면 6인데 이것도 또 빡세게 올려서 바이올린 <laughs> 만들어줘야죠. 자, 아침. 아, 깜짝아. 왜 이래?
Offer Pepsa.
어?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자, 집사분이 우리 아침을 만들어 주셨거든. 아침 먹어. 감사합니다. 아침용 스크램블 굿. 자, 요거는 집어넣으려면은 이거 넣기를 눌러서 넣고요. 조별 과제. 도희의 최신 과제는 조별 과제입니다. 그녀의 조원들은 모두 똑똑해요. 노력할까요? 아니면 그들에게 전부 맡길까요? 맡기는 게 성취도가 증가하더라고요. 네. 자, 어디 또 길가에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나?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뱀파이어 플라스마 대량으로 마시기. 뭐 때문이지? 왜 다들 집중하고 있는 거지? <laughs> 그치, 의자를 하나 만들었죠? 요거를 바로 여기다가. 오, 되게 고퀄리티네요, 진짜. 뭐야, 심해 소망 100개 완료하기? 아, 색상은 못 바꾸는구나. 괜찮아. 제가 뭐 먹는지 궁금하시나요, 집사님? <laughs> 좋아요. 하나만 더 먹고. 뭐야, 완성하신 거야? 이것도 일단 집어 넣을게요.
Oh, ha! Ooh! Yeah. <laughs> Jada.
희도는 뭐하고 있지? 오, 희도 숙제. 이거 내가 시킨 건가? 내가 시킨 것 같기도 하고. 숙제하기. 아, 우리 애들 방에도 저거 놔줘야 되는구나. 책상. 오키. 그 책상 아빠가 만들어줄게. 아빠가 책상이랑 기다려봐. 가구 제작. 이게 그러면은 식탁이 되는 건가? 식탁? 만들어 놓은 식탁은 여기도 한 개 있긴 하죠. 요거. 얘들아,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냥 써. 그냥 써. 아빠가 만든 거야. 구조가 참 이상해. 여기를요, 조금 더 늘리고요. 여기도요. 아이쿠. 살짝 늘리고요. 여기다 하나 놓고 여기다 하나 놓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아예 그냥 공부하는 공간을, 이렇게 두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버지 의자도 2개 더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됐네요. 아이고! 헉, 이거 봐. 이때 그래서 타 죽을 뻔했다니까? 아니 왜 집에 안 돌아오는 거야? 응, 여기로 돌아와. 제발. 위험한데 괜찮을까? 주인님! 죽어! 안 돼! 안 돼. 이거 빌어야 돼. 빌어야 돼. 한 번 더. 안 돼. 제발요.
낫을 휘두르기 전에는 애원하지 말라고? 안 돼. 안 돼요.
Ordu. Oh. Neeb.
아저씨.
<laughs> Sedna.
제발, 제발. 빌어, 빌어. 제발, 제발. 됐다. 누구보다 빠르게 도착했어.
Clark. The Mortis.
부탁해요. 제발요. 정말.
T.
된대? 나이스. 기도가 애원이 통했대.
Ina.
제가 저번 녹화 때는 안 나왔지만 여튼 이렇게 조이가 두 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네요. 괜찮아요. 다들 울지 마요. 제가 빌었습니다. 네, 빌었어요. 오, 부활.
Neeb.
어떻게 햇빛 저항 찍어야 되나봐. 조이야, 집으로 와. 얘들아, 다 집으로 와. 응?
Close.
이 녀석들아, 집으로 오라고.
Oh. Sugar.
이 녀석들아, 집으로 오라고. 됐다. 온다, 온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죽음의 신. 뭐지? 집에 들어와. 들어오라고. 왜 이러는 거지? 뭐지? 이상한데 뭔가? 됐나 보다. 됐다. 조이 들어왔어? 조이 들어왔어. 아, <laughs> 이 가구 만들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애들 밖에 보내서 플라스마 마시고 다시 집에 돌아오게끔 설정을 안 해놓고 그냥 있으면은 가만히 서서 타 죽어. 뭐야, 누구지? 생일이었다면서요? 축하해요. 고마워요.
Choo choo choo.
자, 도희야, 도희 여기 와서 자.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구나.
Siwa Kinifune.
뭔가 집중시키는 장식 대체 뭐지? 이건가? 뭐 아닌데? 모르겠는데? <laughs> 뭐 때문이지? 아빠가 조금만 기다려봐. 아빠가 책상이랑 어떻게 된 거야? 벌써 다 만들었네? 가구 제작하기 해서 그러면은 식탁 됐고 식탁 의자를 2개. 아, 이 옷 뭔가 마음에 들어. 이게 뱀파이어 팩에 있는 옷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뭔가 잘 어울리죠? 도님 이 파란색? 파란색 되게 잘 어울려. 안경도 마음에 들고.
Yes, Mr. Oh, Weave Day.
응? 의자 2개를 후딱 만들어주고요.
Gomez Pizoi. <laughs> Oh. Ha ha!
오호, 하하. 자, 한 개 금세 만들었습니다. 도희야, 도희야. 우리 청년이 되자꾸나. 뱀파이어는 아이고, 너무 피곤해서 쓰러졌나봐. 뱀파이어는 제가 알기로 일부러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불어서 나이가 들 수 있지만 사실 청년이 되면 살아온 일수 80일 이렇게 뜨잖아요. 이런 것처럼 나이를 먹지 않는데요. 이렇게 살아온 일수로 기록이 되네요. 근데 청소년에서 청년은 저절로 나이가 드는 건가? 하지만 요리를 해서 청년이, 아이고, <laughs> 야, 때려쳐. 청년이 됩시다. 직접 케이크를 만듭니다. 오케이, 완성됐어요. 2개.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란히 놓고 짠! 됐다!
누나 뭐 하는 거야? 아, 누나 케이크 만들고 있어? 조금만 기다리렴. 초코 케이크.
Shunigwa.
좋았어. 이제 만들면 바로 그냥 집어넣네. 자, 초콜릿 케이크를 여기 위에 올리고, 자, 일단은 초를 붙이고요. 되게 잘 만들었네. 우와, 뛰어남이에요. 오, 옷을 너무 깔끔하게 잘 입었다. 너도. 오, 이거 빨간 쪼리가 포인트죠? 자, 초에 불을 붙이고 친구가 몇 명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 그리고 친구는 아니지만 왜 안 보이죠? 알렉산더. 너네 둘 우리 집에 오거라. 나와 함께 나이를 들자. 나이를 먹자.
What's that for?
Ah, Dravoy Blues Day.
나이 들게 하기 고트 알렉산더부터. 축하해! 우!
Dewasa Rinka!
Ah,
거의 똑같네요. 네, 거의 똑같아요. 바로 생일초 꽂아주시고 나이 들게 하기 비다 엘리자베스. 어우, 야, 잠깐 패션. 아니, 심들이 옷을 뭔가 깔끔하게 잘 입기 시작했는데? 축하 축하.
Humpo borpna, humpo borpna boo.
Oh. Lamune.
초 꽂아.
Lamina.
초 꽂아라. 먹으면 혼나. <laughs> 먹으면 혼나요. 자, 드디어 우리 도희가 드디어 청년이 됩니다. 축하해주세요.
Yeah.
우후.
Yibs.
Oh, Hopita!
Tisa Pomeray.
뾰로롱. 자, 그러면은, 뭘 찍지? 낭만주의자? 지금 상당히 완벽주의자의 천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가족 중심적, 요거 좋네요.
Burpna!
Oh. Ooh, Bankira.
그리고 고트 어디 갔어? 그래, 너로 정했다. 일단 싱글인지 물어본다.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네.
Sul.
Zisamba.
목소리도 아름답네요.
Gilna Blash. Mm-hmm.
뭐야, 유혹적이잖아.
Cool. Hobie Ro Palifa.
Ah.
외모 칭찬.
Ipid.
뭔가 잘 먹힐 것 같은데.
Dio. No, Funo.
Wuna Basella.
Eh?
바로 갈까? 작업용 멘트 좋아.
No, Pony Kissanoi.
고고고.
Oh, Shersha.
번호 따고 바로 갑니다.
No, yeah, Spar.
바로.
Gelna.
질문도 좀 해주고.
Nibs.
아, 미안, 미안, 미안. 데이트, 데이트.
Oh. Ugh. Lana?
아이고.
Oh, Punish.
이거 되게 싫어하는데?
Oh, oh. Oh, no, love it.
데이트 갈래?
<laughs> Yasanar.
데이트는 괜찮아? 아, 이런 젠장.
<laughs> Palingo.
너무 마음이 급했네요. 이야기 좀 나누자.
Noosh noosh.
어디 가는 거야? 응? 이야기를 좀 나눠봐.
Yibs.
일로 와봐. 외모 칭찬보다는 원만한 관계 회복. 그거 어디 갔니?
Crimbo Tube. Tribna.
Ah! Arb.
Oh, <laughs> Yabahorm.
Yibs. Yibs. Oh.
Khonshu Mitzel Paguna.
일단 친구가 되자.
Oh, Bimo.
Hutapai Blarid. Ah. Benalibo.
관심사 토론.
Lamina Galpa.
Oh.
Vibiteb.
재밌는 이야기 말하기. 가족에 대해 자랑하기.
Zanahoy Tombra Abazip Yakala. Oh.
에너지가 얼마 없네요.
Amphora Flemin Shusha.
Oh. Uh-huh.
Unaturb Otis.
아이, 뭔가
Karul. Karul.
Oh, Yibs.
대화가 좀 잘 안 되는데. 어떡하지?
Nibwa.
Oh, <laughs> Grinboy.
Wubba boy, huh?
가십 말 좀 하고, 관심사 토론, 알아가기,
Oh.
자랑하기.
Stilson.
Uh-uh.
Oh, Plaza
Benib
뭐야, 왜 이래?
Pelka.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Ah.
손에 뽀뽀하려는데 이번에는 도희가 뿌리쳤어.
<laughs> Tumpina Umfra. Wenik Rushu.
Ah,
Zuwang Rolsha.
알렉산더 특징 우울함.
Fricagene.
<laughs> 자꾸 어딜 가.
Utzel.
Uh-huh.
Faribi. Ugh.
Zathras!
나랑 이야기하자.
Chilo Panive Bima.
재밌는 이야기 할까, 우리?
Payfin.
Binfaheb?
내가 성대모사 해볼게.
Dibblewitz Varspa.
Uh-huh.
그리고 농담, 농담.
Oh, Illinois.
Serafi.
선셋 밸리에 대한 농담.
Nabakuzip?
깨무는 신용.
<laughs> Oh, Quink.
뭐 고장났나?
Oh, <laughs> Badish.
아씨. <laughs> 어디서 고장나는 소리가 난다 했어. 자, 이거를 수리를 하고요.
Benib Nitva.
Flizza.
Skooma.
Ah, Boucharb.
Yeah, Nibs.
어때? 우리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Oh, Gibbs.
우리
Hina Zifulu.
같이 별을 보자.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Oh.
Dom Sabuna.
여기 있다.
Arps. Aga Aga.
비다 엘리자베스, 다음에 보자. 안녕.
Lumbeck. Kolomidi. Oh, Perfa Fazoo.
아니, 별 보러 가자구. 아, 왜 별을 보러 가고 싶은데. 여기. 왜 창피해서 그래? 별 보자. 됐다.
Oh, Garba Zamoy.
좋아요. 이러면은 관계가 빨리 좋아지죠?
Oh, Nova?
Ergadon.
이분 누구시지? 아니, 얘는 또 왜 이래? 왜 이래 상태가. 자, 이리 오세요. 자,
Zip. Khalifa.
죄송한데 뱀파이어이신가? 뱀파이어네. 뱀파이어야.
Brinka. Ona.
오늘도 도님은 즙으로, 아니 플라스마 과일로 갈증을 달래고 있습니다.
Oh, Kana Zamoy.
세레나데 불러줬구나. 그래서 조이가 노래 레벨이 올랐고. 피곤해서 자꾸 자려고 하네요. 그냥 냅둘까요, 자게? 그래, 자라. 한숨 자라.
Joful. Oh.
볼링 볼링 고! 제가 도님이랑 조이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도희도 결혼을 시키자. 그래서 도희와 어떤 분의 2세도 보는 걸로 지금 알렉산더를 좀 이렇게 좀 작업을 치고 있는데 되게 순조롭지 않네요. 문라이트 볼링 하에서 함께하기. 좀 힘든데? 좀 까다로운 것 같아. 내가 너무 급하게 접근해서 그런가?
Uh-huh.
Oh, Kabima.
오! 아니 근데 한 분은 여기 유령이다. 우와. 우주 프랭크, 맥플라이 스탠. 내 지인들 중에 누구 돌아가신 분도 계신가? 알렉산더도 괜찮고 아까 그 노부야? 이 사람? 아니면 또 한 명 누구지? 이 조이가 플라스마를 섭취하신 분일 텐데.
주위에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죠? 아까 근데 그 사람도 괜찮긴 했는데. <clears throat> 사사키 노부야. 유령이랑 결혼해볼까? 여기로 와봐. 안녕하세요. 네. 바로 외모 칭찬 한번 해보겠습니다.
Ibana wig ob.
잘생기셨네요. 좋아. 시작 좋고. 바로 번호를 교환할 수 있는지 유령의 번호 한번 도전. 뚜뚜뚜뚜뚜. 내키지 않아 하네요. 이게 보통 처음부터 잘 안 되나? 약간 오기가 생기는데? 노부야야, 노부야야?
Lade. Thark.
<laughs>
Bebene.
노부야 한번 와보라고 해봐.
No, Gorabani. Splurf. Luhain.
아, 맞다. 자고 있대. 여기 또 다른 손님 중에 누구 괜찮은 사람 있는지 볼게요. 고트다. 고트 여기 왔다.
Ah.
근데 고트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다른 분들도 고트랑 많이 결혼을 했을 것 같아요. 다른 심즈 플레이 하시는 분들도.
Oh. Yes. <laughs>
고트 되게 멋있다. 누구 닮은 것 같아. 누군지는